바이오 섹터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볼 건데 종목보다 이제 섹터 전체적인 이슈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진행되고 있는 게 얼마 전에도 뭐 영상 올려드렸지만 이제 코스닥 활성화 정책이잖아요. 네, 코스닥 활성화 정책, 코스닥을 활성화하겠다. 결국은 이 코스닥 활성화 정책이 나온 배경은 코스피가 너무 빨리 5천을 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정부에서 말했었던 코스피 5천 달성 목표를 너무 빠른 시간 내에 달성했어요. 얼마나 빠른 시간이냐. 코스피 5천 위가 출범하기도 전에 5천이 달성됐어요. 그러니까 5천 위가 출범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마 내부적으로는 논의를 했겠죠. 아, 코스피 7천 위로 바꿀까? 이렇게 이제 논의도 했겠지만, 아, 그것보다는 코스닥이 못 갔으니까 코스닥을 끌어올리는 정책을 해보자. 그래서 코스닥 3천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활성화 정책이 이제 코스닥으로 포커스가 확 옮겨가면서 최근에 코스닥 시장이 급등했다가 오늘 좀 변동성이 커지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코스닥 활성화 정책의 전체적인 수혜 섹터는 뭐가 될 것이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아주 대표적으로 제약바이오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말하면 제약바이오가 안 가면 코스닥은 안 가요. 네, 왜 그럴까? 코스닥 활성화 정책은 기본적으로 보여주기 식으로라도 뭐가 가야 되죠? 일단 코스닥 지수가 가야 됩니다. 당연히 기본 중에 기본이죠. 근데 코스닥 지수가 가려면 어떤 섹터가 올라야 될까요? 시가총액 상위 섹터입니다. 제약바이오주의 시가총액 상위 섹터는 바이오, 2차전지, 반도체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섹터가 가야 코스닥 시장이 견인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정말 많은 부분을 바이오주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주가 가야 어쨌든 코스닥 지수가 갑니다. 그럼 코스닥 활성화 정책의 상당 부분의 포커스가 제약바이오주에 맞춰질 수밖에는 없다. 네, 이렇게 보는 거죠. 국민성장펀드에 대한 말씀도 전에 한번 드렸어요. 그래서 국민성장펀드가 이제 150조 원 규모, 5년간 집행. 그러면은 1년에 30조 원씩 집행되는 겁니다. 그럼 1년에 30조 원씩 코스닥 시장에 들어오는 건가요? 물론 그건 아니죠. 1년에 30조 원이 코스닥 시장에 들어오면 코스닥 난리 납니다. 네, 그 정도로 엄청난 금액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부는 뭐 대출, 일부는 직접 투자, 일부는 간접 투자. 이런 식으로 최근에 이제 기사가 나오긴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떻게 집행될 건지 구체화가 되고 있는데, 어쨌든 이 150조 원이라는 자금에서 한 5조에서 10조 원 정도는 코스닥 시장에 대한 직접 투자가 아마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럼 코스닥 시장에 들어왔을 때 이 국민성장 펀드가 뭘 살까요? 코스닥 시장에서 작은 종목을 살까요? 아니죠. 코스닥 시장에서도 시가총액이 큰 종목, 5천억, 1조 이상 되는 종목을 우선적으로 채우고 그 다음에 나머지 비중을 중소형주로 채울 겁니다. 그러면 시가총액 상위 섹터는 뭐예요? 네, 대표적으로 제약바이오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네, 제약바이오주를 국민성장펀드가 담을 수밖에 없다. 그럼 제약바이오는 어쨌든 수급에 의해서라도 밀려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국민성장펀드가 출범하기 전에 주력으로 뭘 담겠다고 했냐면 AI 바이오 소부장을 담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AI 바이오 소부장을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죠.
역시 말씀드렸듯이 연기금의 코스닥 시장 비중 확대 3%에서 5%까지 확대되면 한 7조 원 이상까지도 잘하면 들어올 수 있을 것이다. 코스닥 시장은 시가총액이 500조밖에 안 되기 때문에 7조 원이 들어오면 엄청난 자금이다. 연기금이 코스닥에서 뭘 살까요? 코스닥에 있는 작은 종목을 살까요? 아니죠. 당연히 시가총액 큰 종목을 삽니다. 그럼 역시 제약바이오, 2차전지, 그다음에 뭐 반도체 소부장 들어갈 수밖에는 없어요. 그죠? 수급에 의해서 밀려 올라가는 환경들이 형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임상3상특화펀드. 제가 이제 국내 그 중소형 제약바이오사의 한계점에 대해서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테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 이제 신약 개발 기준으로 볼게요. 신약 개발에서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후보 물질 발굴, 여기에는 요즘에 AI로 시간을 많이 줄이고 있죠. 후보 물질 발굴, 그 다음에 전임상, 사람한테 하기 전에 동물한테 하는 거. 요것도 요즘에 뭐 오가노이드였나요? 대체하려고 하죠. 임상 1, 2, 3상, 그 다음에 잘 갔을 때 FDA 시판 허가 신청입니다. 신약 개발의 과정이에요, 이게. 그럼 이 과정을 다 뚫고 신약 개발까지 하는데 얼마나 걸릴까? 한 10년은 걸립니다. 잘 갔을 때예요, 그것도. 돈은 얼마나 들까? 적어도 몇 조 원이 듭니다. 몇 조 원이 들고 10년이 걸리는데 FDA 허가에서 시판에서 딱 판매하기 전까지는 수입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죠? 그럼 대형 제약바이오사는 이걸 견딜 수가 있죠. 유한양행처럼 견딜 수가 있어요. 근데 중소형 제약바이오사는 절대 못 견딥니다. 중소형 제약바이오사 해봤자 커도 시총이 몇 천억밖에 안 돼요. 시총 몇 천억밖에 안 되는 종목이 조 단위의 임상자금을 어떻게 끌어들일 거예요? 너무 힘듭니다. 투자를 받더라도. 그래서 이제 중소형 제약바이오사는 항상 목표가 뭐예요? 기술 수출입니다. 기술 수출. 기술 수출은 뭐예요? 실제로 내가 임상 3상까지 가지 않고 임상 1상 혹은 2상 정도, 특히 보통 2상입니다. 임상 2상 정도 갔을 때 그 기술을 팔아버리는 거예요. 왜? 3상까지 가서 FDA 허가까지 가는데 시간과 돈이 너무 많이 들고 성공 확률도 장담할 수가 없으니까 2상까지 가서 효능이 나오면은 그냥 팔아버리는 겁니다. 그게 제약바이오사의 목표예요. 근데 그렇게 해서 빅파마 기업이 그걸 사서 3상까지 성공시키면 실제로 돈은 그 기술을 사서 3상까지 성공시킨 빅파마가 엄청 벌고 기술 수출한 제약바이오사는 그렇게 큰 돈을 벌지 못한단 말이에요. 이게 항상 아쉬운 거죠. 자, 그러니까 임상 3상 특화 펀드를 해서 니들 임상 2상 정도까지 가능성이 있네? 자, 니들 지원해줄게. 기술 수출하지 말고 3상까지 니들이 직접 해봐. 이겁니다. 그러면 뭐가 주목받겠어요? 당연히 현재 임상 2상 수준에서 있는 기업들이 당연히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자, 예를 들면 이제 퓨쳐켐이라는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포스코 종목이죠. 퓨쳐켐이라는 종목을 보면 <clears throat> 주가가 엄청 낮진 않습니다만, 퓨쳐켐은 이제 전립선암 치료제 올해 이상 데이터를 확보를 해요. 최근에 이제 3상에 돌입한 것으로 알려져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임상3상 펀드가 아직 조성도 안 됐습니다만 조성이 되면 이런 기업들을 우선적으로 체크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투자의 힌트로 볼 수 있죠. 한미약품 볼까요? 한미약품은 코스닥 종목은 아닙니다. 네, 코스피 종목이에요. 코스피 종목. 코스피 종목인데 그렇다고 임상 3상 펀드의 뭐 수혜를 아예 배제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죠. 한미약품은 사실은 자체적으로 이제 캐시 카우도 좋아서 특별히 지원을 받을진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메시 치료제가 올해 상반기 임상 이상 결과를 발표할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어제는 이제 비만 신약 수출 계약 이슈 때문에 또 급등하기도 했고, 그래서 어쨌든 임상 이상에 걸쳐 있거나 진행하고 있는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셔서 투자의 힌트로 삼아보시면 되겠죠. 네. 끝으로 이제 알테오젠 얘기 한번 해볼까요? 알테오젠은 이게 시기가 좀 아쉬워요. 그러니까 코스피로 이전을 하잖아요. 올해 안에는 끝날 겁니다. 상반기 안에 끝나겠죠. 근데 지금 코스닥 시장이 막 활성화되고 코스닥 정책을 펴려고 하는 와중에 <laughs> 코스피로 가는 거잖아요. 코스피는 이미 5천까지 1차 랠리를 보여주긴 했는데, 그죠? 그래서 그게 사실 살짝 아쉽습니다. 알테오젠은 수급상으로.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사의 SC 기술은 견고하죠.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서도 올려드렸습니다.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 계약 규모가 작다고 하는데 그게 단일 계약으로 4천억이 작은 규모가 아니에요. 그럼 일전에 있었던 1조, 2조 계약은 뭐냐면 일정 부분의 독점권이 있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를 묶어서 판 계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 단위로 가는 거고요. 일반적으로 단일 계약은 원래 4천억 정도가 높은 거예요. 이전에 단일 계약도 4천억 정도였고요. 전혀 걱정할 게 없었는데 그게 이제 무슨 저기 머크 로열티가 뭐 4, 5%가 아니라 2%다라고 하면서 또 빠졌는데 그것 또한 4, 5%를 지들이 생각한 거지 알테오젠에서 그렇게 밝힌 적도 없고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과도하다. SC 기술의 경쟁력은 견고하다 말씀드렸고 어쨌든 반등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테오젠도 이제 괜찮아요. 괜찮은데 다만 이제 코스닥 활성화가 있을 때 코스피로 가는 게 조금 아쉽지 않냐 오히려, 네, 그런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결론은 제약바이오주가 코스닥 활성화 정책의 수혜를 받아요. 받는 이유는 제가 앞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런 이유를 보시고 바이오주도 사실 ETF로 분할 매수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종목을 분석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한다면 분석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그 임상 3상 특화펀드 말씀드렸죠. 네, 그 부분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찾아보시는 것도 역시 또 도움이 되겠다 생각합니다. 항상 스스로 공부하셔야 되니까요. 스스로 공부하실 수 있는 내용들 앞으로도 꾸준하게 좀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해주시고요. 앞으로 꼭 스스로 공부하셔서 또 기관 투자자, 외국인 투자자에게 지지 않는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